안녕하세요. 서울 전지역 아파트를 비교 분석하여 명당을 찾아드리는 유튜브 박지간입니다. 최근 헬리오시티 21평형이 신고가를 기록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매물 시세, 그리고 매수 전략까지 알아볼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구독자 무료 상담, 그리고 중개수수료 할인 이벤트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셔서 할인 이벤트 톡톡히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 박아린 검색하시면 제 이름 검색하시면 저에 대한 정보 확인할 수 있고요. 블로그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헬리오시티 입지에 대해서는 제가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8호선 송파역 바로 앞에 있고 단지 정문 앞에는 송파구의 심장이죠. 송파대로 위치해 있어서 교통편이 매우 우수한 환경에 있습니다. 지금 헬리오시티 보면은 2018년 12월에 준공된 아파트이고요. 세대수는 9,510세대 자랑하고 있고 동 개수는 무려 84개 동, 84개 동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헬리오시티는 국내 최대 규모 단지였는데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준공하면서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알아볼 21평형은 9,510세대 중 536세대 이루어져 있고요. 이 536세대, 세대수는 꽤 많은 편인데 막상 매물 상담이나 부동산에 문의해보면은 매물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536세대 중 약 60%인 316세대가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실제 거래 가능한 세대수는 220세대밖에 없다. 그리고 이 220세대 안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또 매물을 내놔야지 또 매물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실제 세대수 대비 매물이 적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21평 같은 경우는 최근 실거래가를 참고해보면은 최근에 3월 22일에 19억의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와, 이게 19억 거래가 되면서 현재 매물은 17억에서 20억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고요. 신고가를 제외한 거래 같은 거래는 17억에서 18억 후반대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1평까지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이유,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첫 번째는 해당 거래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되기 직전에 계약된 거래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신고가 거래 사항을 좀 디테일하게 보면은 25년 3월 22일에 계약서가 작성된 거예요. 3월 22일에 계약서가 작성된 거래인데 원래 헬리오시티는 기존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었습니다. 이 부분은 송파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이 혼동을 느끼시는 부분인데 기존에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번에 3월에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송파구 전역이 토허제가 지정이 되었고요. 그로 인해 매물이 귀해지고 거래 조건이 실거주로 제한되었습니다. 근데 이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지정되기 전에 바로 직전에 계약된 거래다. 그래서 비싸도 지금 살 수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좋은 매물이 좋은 금액에 거래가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두 번째 이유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좋은 매물이 좋은 가격대에 토지거래 허가 전에 계약이 이루어졌다. 해당 매물은 인기가 좋은 C타입이었어요. 이 21평형 지금 보시면은 21평 보면은 A, B, C, D 총 4가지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4가지 타입 가운데 C타입이 계단식 구조로 생활 편의 그리고 사생활 보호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공시지가도 1억 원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 최근 최고가 매물이 역시 이 C타입에서 나왔다. 그리고 종전 최고가 거래도 C타입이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C타입이 인기 있는 이유는 계단식 구조입니다. 유일한 계단식 구조이고 이 계단식 구조이기 때문에 생활 편의성 우수하고 그리고 사생활 보호 역시 최적화 이기 때문에 C타입이 늘 인기가 많다. 지금 보면은 C타입 위치는 309동 그리고 311동 맞을 거예요. 네, 309동, 311동에 위치해 있고요. 다른 타입은 이제 18평이랑 21평이랑 섞여 있어요. 혼재되어 있는데 이 C타입은 309동, 311동 보면은 21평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해당 거래가 신고가를 경신한 이유, 마지막 이유는 바로 최근 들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더욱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 미국에서 관세 때리고 있죠. 근데 여기에 우리나라 내수 경제는 박살났습니다. 굉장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안전자산으로 강남 3구의 아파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최근 금값과 비트코인 상승, 이런 흐름 속에서 자금 유입이 강남 3구 아파트로 흐르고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런 타입별로 디테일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해당 동별로 임대 비율 꼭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실제 거래 가능한 매물 속에서 좋은 매물을 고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드시 인기 높은 계단식 C타입 매물 보시면 좋은데요. 매물 볼 때 꿀팁은 제가 C타입과 C타입 아닌 타입이 그 외 타입은 공시지가 1억 원 차이 난다고 말씀드렸는데 매물 시세에서 이런 공시지가까지도 같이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C타입이 20억이고 B타입이나 D타입, A타입이 19억이다 하면은 이게 최고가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공시지가만큼 비싸구나 라고 적용이 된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최고가가 큰 고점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1억 이상 차이 난다 하면은 그때 좀 자세한 가격 비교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좀 가격에 공시지가까지 같이 참고하셔서 가격 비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헬리오시티 21평형 매수를 고민 중이시라면은 매수 타이밍으로는 25년 하반기에서 26년 초까지 매수 타이밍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무조건 이때가 좋다가 아니라 제 개인적인 견해인 거고, 저는 아파트 매수 고민 중이신 분들한테 말씀드리면은 본인이 매수가 가능한 시점에 매수를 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불확실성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요. 그리고 예측한다 해도 다 정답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확신이 들고 내가 매수 가능한 조건이 되면은 그때 꼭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난 언제든지 매수할 수 있어, 좀 여유로우신 분들이 매수 타이밍을 물어보신다고 하면은 25년 하반기에서 26년 초까지 매수 타이밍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21평, 25평, 34평 모두 고점인 상황으로 향후 가격 조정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 최근 금리는 인하됐지만 주택대출 규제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예상되는데요. 특히 송파구에서는 25년 12월 연말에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 오랜만에 신축 대규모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감안해 전략적 매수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헬리오시티 보면은 소형 평형대에서 굉장히 적은 거래 건수 볼 수 있는데요. 뭐 1억에 50만 원, 뭐 5천에 뭐 48만 원 이런 계약 보실 텐데 그 계약분에 대해서는 정상적인 중개거래가 아닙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SH에서 제공하는 행복주택 거래이기 때문에 뭐 아파트 가격이나 전세가격, 월세 가격이 급등하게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지 말고 아, 이렇게 싼 거는 임대주택 매물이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1평형 자세한 매물 현황 궁금하신 분들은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매물 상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상에서는 매물 현황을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자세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렇게 헬리오시티 21평형 매물 시세 그리고 매수 전략 알아봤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상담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